자, 세상에는 좋은 어록들이 많습니다. 유명한 사람들의 어록보다는 오늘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분의 어록을 하나 전해드릴 때 잘 새겨들으세요. 우리 육사 사십오 기로 예편하신 우리 최윤규라는 분이 계십니다. 영하급 장교로 예편하셨는데 이분이 남긴 말씀 중에 전쟁에서 총탄을 맞았다면 그것은 바로 너의 훈련이 부족했음을 알라. 훈련이 제대로 되지 않은 군인은 전쟁에서 총탄을 맞을 수밖에 없다. 전쟁에서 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바로 대한민국 군인의 훈련을 막았습니다. 이런 문재인을 그냥 둬서 되겠습니까?
안 돼요!
문재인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이재명도 구속하라! 이재명도 구속하라! 주사파를 모두 구속하라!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광화문에 이 목소리를 들었다면 일월이 가기 전에 이것들 싸그리 잡아넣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형무소는 지금 저 섬에 팔 층 교육대를 짓고 있으니까 그다 다 집어내면 돼요.
맞아요.